누군가가 어? 상처받고 힘들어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아니, 그 너무 상처를 받으면 그것도 못해. 게임도 못해. 무기력해져. 어, 진짜 아무것도 못해. 밥도 안 먹히고 물도 안 먹혀. 어, 그런데 거기다 대고 뭐 막 이러쿵저러쿵 조언하는 사람이 있어. 너무 서운하게 듣지 마 이러면서. 그 사람이라고 몰랐을까? 그리고 제일 많이 자책해, 피해자들이. 피해자는 일단은 자책을 해. 어, 아, 내가 왜 이렇게 바보 같지? 그러면서 또 자기 무력감에 빠져. 어, 사람 나를 뭘로 보고. 그러니까 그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혼자 삭히면서 가는 거야. 그래서 누군가가 만약에 되게 상처받았다 그러면 그냥 그 옆에 있어 주는 거야. 그리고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 그냥 들어주는 거야. 어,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. 그러니까 그냥 들어주는 거야. 진정한 친구라면. 아니 근데 정말 뭐 상처 같지도 않은 상처인데 왜 시덥지도 않은 거 가지고 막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런 거는 손절 쳐야지. 근데 딱 봤을 때 아 이건 정말 깊은 상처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들어줘야 돼. 알겠냐?
예.
어, 들어주고 맛있는 거 같이 먹어주고. 입맛 없어. 야, 밥 좀 잘 챙겨 먹어. 그, 그 그러면 안 돼. 밥을 챙겨 먹고 싶지 당연히 밥이 안 들어가. 그건 인사가 아니야. 어떻게 해야 돼? 같이 가서 밥을 먹어줘야 되는 거야. 싫다고 하는 거 억지로 끌고 나와가지고 밖에 가서 끌고 나와서 먹이는 거야. 그냥 뭐 그냥 아, 밥 잘 챙겨 먹고 잠도 잘 좀 자고 이거 뭐 뻔한 아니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싶은 사람이 누구야? 피해자 본인이지. 그걸 못하니까 힘든 거야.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이번에 큰일을 겪으면서 굉장히 크게, 크게 깨달은 게, 아, 사람들이 굉장히 무례하구나. 상처받은 사람이 이렇게 뭐, 나 이런 일로 상처를 받았어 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대단한 용기야. 창피하잖아.
예.
창피해. 당하고 사는 게 창피한 거야. 어? 대단한 용기야. 그런데 거기다 대고 뭐, 어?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. 뭐, 그거 뭐, 뭐 현실을 직시해야 돼. 뭐 이런 막, 아, 그거 피해자가 본인이 더 잘 알아. 현실을 직시해야 돼. 빨리 털고 일어나야 돼. 어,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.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어? 그런 거 다 알아. 근데 뻔한 말, 제일 좋은 건 뭐라고? 어, 같이 가서 옆에 그냥, 그냥 이렇게 있어줘만 줘도 좋아. 편해. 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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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해도 진짜 친한 친구라면 옆에 있으면서 그거 자체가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게 되게 위로가 돼. 내가 그래서 원래 대전집에 잘 안 가는데 저번에 우리 휴- 여름 휴가 때도 대전집에 갔다 왔잖아.
그때 우리 방학 길었잖아.
예.
어. 난 대전집에 가도 반나절 이상 안 있다 오거든. 오래 있으면 엄마랑 싸워. <laughs> 니네도 오래 있으면 엄마랑 싸우지 않냐?
아니요.
아, 그래? 어, 행복하겠다. 근데 이번에는 그 부모님이 살아계셔서 너무 다행이더라고. 어, 집이 그렇게 위로가 될 수가 있더라고. 빨리 내년 칠월에 왔으면 좋겠어. 빨리 이사 가게.